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레일플래닛 행사를 어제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개봉 리뷰를 할게요. 어제 갔다 왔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요. 그 ITX 새마을하고 3호선하고 납작인데요. 납작이 매점에서 샀고요. ITX 새마을로 유형별 종이 모형 강좌 했는데 칼로 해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다음부터 안 할 예정입니다. 달력도 한정판을 샀는데요. 얘는 저도 있을지도 몰랐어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나중에 만들게요. 첫 번째는 KTX 동력차 기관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38호기고요. 국민행복 코레일이라 써있습니다. 이거 이따 영상 끝나면 만들 거예요. 두 번째는 동력 객차인데 저는 진짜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 세 번째는 ITX 새마을호 이거 만든 거 있죠? 몰라, 이따 죽자. 네 번째는 이것도 똑같은 건데. 다섯 번째는 3호선 모형, 3호선 중간차고요. 저도 이따 이거 만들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이거 일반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이거 특실. 이건 뭐 똑같은 중간 객차고요. 이렇게까지 총 17,500원을 결제했습니다. 야, 이거 5,000원 이상 사면은 이걸 공짜로 준대요. 아무튼 이렇게 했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까요? 아니지. 제가 이제 차근차근 리뷰를 해드려야죠. 일단은 ITX 청춘하고 ITX 새마을호 깔깔이 깔맞춤 하면은 되게 웃길 듯 합니다. 그리고 납작이하고 이 3호선 일산선은 3호선, 지금 배터리가 5%여가지고 화면이 좀 꺼졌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KTX하고 산천도 만들었고요. 토큰 열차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뿅!